음. 자, 오늘의 주제 보수팔이. 오늘의 주제도 보수팔입니다, 여러분들. 왜? 아, 오늘의 주제가 뭐냐? 에, 한번 읽어드릴게요. 노무현에 맞서 싸운 보수팔이가 노무현 쪽 사람을 존나게 빨 겁니다, 여러분들. 왜? 아, 자유한국당으로 뭉쳐야 됩니다, 여러분들. 김성태로 뭉쳐야 됩니다. 아, 홍준, 홍준표! 홍준표입니다, 여러분들. 이럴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어떻게 하려면은, 자유한국당에 빌붙어가지고 뭔가 보수부, 아, 우리, 아, 물건도 팔아야 되는데, 야, 지지자들부터 좀 후원 좀 받아 챙기고 그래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니까 김병준으로 모여라. 분명히 할 겁니다. 할 거라고. 김병준, 김병준이 대한민국을 지킨다. 이럴 겁니다. 김병준이 누구냐? 노무현 때 정책실장을 했던 사람이에요. 음. 김병준과 그러면은 싸웠던 사람이 누구냐 진짜? 변희재야. 변희재 대표가 어떻게 싸웠냐? 논문 표절로 싸웠어요. 그럼 보수팔이는 뭐냐? 보수팔이는 야, 노무현을 막자! 노무현이다! 이랬지. 어. 제가 한 가지 얘기해 드릴게요. 보수팔이들이 누구냐 그럼? 보수팔이들 누굴 지칭하는 거냐 과연? 보수팔이가 어? 아, 계좌번호 올리는 거? 강수산도 계좌번호 올려요. 계좌번호 올린다고. 어, 샵 문자 샵 칠공칠구에 어? 여러분들, 아, 이제 수수료가 올려서 오백오십 원이 빨려나갑니다. 옛날에는 이백이십 원인데 거의 삼백 원 차이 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문자 이천 원 한 통 보내시는데 제가 천사백오십 원 가져갑니다. 아, 문자 응원 메시지 그거 딱 해놓으면은 그게 보수팔이에요? 그게 아니라 보수팔이라는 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탄핵 기각, 탄핵 각하 이랬던 애들 있죠. 어, 그랬다가 아씨 어떻게 하지? 어이, 돈 돈, 그냥 홍준표로 가자! 이랬던 애들이에요. 아무런 정치적인 상황이 변경되지 않았는데도 특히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들부터 아무도 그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죠. 어, 그렇게 할 거면은 내가 후원을 했겠냐고. 안 했지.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를 그분들의 유권자잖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아, 탄핵이야. 에이, 내가 어떻게든 힘을 보태줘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나온 애국 시민들, 순수한 마음으로 나왔잖아. 그 사람들의 주머니를 탈탈 털어간 게 보수팔이고, 다 털어갔으니까 이제는 홍준표 지지자들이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박근혜 브이에스 돈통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박근혜 하다가 아, 저기 저기가 좀 돈, 돈이 좀 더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박근혜 출당, 아 진짜 필요 없어, 쭉쭉 빨아먹었으니까, 그러니까 이번에는 내가 홍준표 한번 가겠다. 홍준표 브이에스니까 돈통, 돈통 때문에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 들으시면 더 기분이 더러울 거야. 왜? 박근혜 따로 돈통 따로 이렇게 아니라 박근혜가 돈통이었어. 걔들 입장에서는. 이게 더 우리가 기분이 나쁘다 이거지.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아, 어떻게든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돈통들은 박근혜 자체가 돈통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대상이 두 개로 나눠진 게 아니라 이게 돈통이라는 거야. 박근혜 탄핵 기각 탄핵, 야 박근혜 대통령 탄핵, 그게 아니라 돈통 기각 돈통 각하 이거였어. 이해돼요? 이게 보수팔이야. 그 보수팔이가 야 노무현도 돈이다, 노무현 노무현 이거야 이거. 어? 그런 떤 보수팔이들이, 그런 시민단체들이 지금 노무현의 키즈라고 부를 수 있는 김병준, 그 사람이 오늘 확정이잖아, 확정. 어. 자유한국당, 응? 그 뭐, 내 자유한국당 그 얘기 또 해주면은 자유한국당의 횃불 있죠? 어? 원래 횃불의 이미지가 대한민국과 북한의 이 관점에서 보면은 횃불은 김일성을 상징해요. 김일성. 인명진이가 이렇게 해놨잖아. 횃불 자체가 김일성을 상징한다고. 근데 자유한국당에 횃불을 넣었어? 그럼 뻔할 뻔짜야. 김성태가 노무현 쪽 사람인 김병준을 꽂아 넣었잖아. 아 그래 비상대책위원장, 어 김병준. 그 홍준표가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여기서 논평을 해줘야 돼. 야 김병준 안 된다, 노무현 쪽 사람이다, 이거 큰일 난다, 이런 게 써야 되는데 안 하죠. 왜 안 할까요? 한 팀이거든. 한 팀이거든. 홍준표나, 그러니까 홍준표, 아 어차피 내가 당대표 사퇴해도 김성태 네가 원내대표니까 당대표 권한을 할 수 있겠네. 딱 사이즈 나오죠. 이명박으로 꽁꽁 뭉쳐있는 이 세력들. 보수파리 애들은 뭐다? 그러니까 그때 어? 태블릿 피씨 뭐 방심위에서 뭐, 뭐, 아, 뭐 제소하고 막 그랬잖아. 어, 그래, 그래, 나왔잖아. 어? 그때 그 나온 보수파리 애들이 뭐 하려 했다? 박근혜 대통령 지지층들을 갉아먹으려고 그렇게 위장 전술을 했다. 위장 전술.
사이즈 나오잖아. 지금 태블릿 피씨 재판인데도 아가리 싹 닥치고, 아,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하면 좋죠. 근데 태블릿 피씨 이거 조작된 거요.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이거 변희재 말 듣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태블릿 피씨 최순실 쓴 게 맞습니다. 태블릿 피씨가 최순실 쓴 게 맞다면은 박근혜 대통령은 무조건 국정농단 죄가 있다는 뜻과 똑같습니다. 왜? 최순실이랑 같이 놀아갔다는 그 증거가 태블릿 피씨거든. 그러니까 입에서는 이쪽만 하고, 아, 옆에서는 또 이쪽만 하고, 왜? 표리부동이거든. 음. 입에서 이쪽만 하는 거 그동안 쭉쭉 빨아먹었지. 누구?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들한테서. 어떻게? 아, 탄핵기가 여러분들! 이랬다고. 어? 이랬다고. 김병준 논문 표절 그런 거 누가 잡고 있습니까? 변희재. 그러면서 뭐 변희재 보고는 야, 쟤는 제때 않으면 또 다시 좌파로 갈 애들입니다. 지랄을 하세요. 스발. 어. 박근혜 와 돈통이다. 그밖에 안 되는 거야. 보수팔이 애들. 요즘 보수팔이 애들이 뭐 드루킹 드루킹 막 얘기하고 있잖아요. 꼴값을 드세요. 비제이 톨님이 지금 이제 드루킹 사무실 왔다 갔다 합니다. 걸리면 끝나는 거야. 우리 톨 형님은 해병대라고, 해병대. 해병대라고. 대한문은? 대한문요? 태극전사. 아우, 태극전사 티비. 응? 그분이 있으신데. 응? 탄핵 뭐야! 탄핵 뭐야! 지랄해라. 아무튼 박근혜라는 이름은 걔네들 입장에서는 돈통이야. 두 글자로 돈통. 어? 돈통, 돈. 홍준표? 돈통. 그러니까 홍준표가 좋아하겠냐. 홍준표 나무가 뿌리채 뽑아질 때, 뿌리채 뽑아질 때 가서 막아야 되지, 이 보수파리들아. 그렇게 홍준표 똥꼬를 존내 낼름낼름 빨았잖아. 그러면은 홍준표가 당대표를 사퇴를 해도 남자가 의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남자 여자를 다 떠나서. 그게 인간의 도리인 거 아니냐? 응? 홍준표, 야, 이제 미국 간다. 공항에 캐비어 싹 몰고 가면은 카메라도 딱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응? 홍준표, 홍준표. 그래서 홍준표를 모여가지고 무슨 성과가 있었는데? 아, 보수파리들아. 응? 홍준표를 모여가지고 뭐 총선? 총선? 아, 총선 대비해야 됩니다. 야, 대선 졌지. 대통령 선거 졌잖아. 지방선거, 지선, 지선도 졌잖아. 홍준표를 모여가지고. 응? 그래서 또, 또 뭐야? 어? 홍준표가 그러면 이번에 노무현의 쪽 사람이 김병주, 어? 김성태가 지금 비상대책위원장 딱 만들어줬으면은 홍준표 또 믿어야 돼? 홍준표를? 홍준표 거기에 대해서 어떤 반론을 했어? 안 하잖아.
복당파랑 커넥션이 다 되어 있는 거야. 에? 탄핵 세력이랑 contacting이 되어 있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홍준표로 보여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하면 좋죠. 미친놈이죠. 그래서. 자, 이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어? 지금 현재 박근혜 대통령을 구하고 싶은 사람들은 제발 잘 들으세요. 자유한국당 뭉치면은 우리가 보수가 하나 뭉치면 박근혜 대통령 구합니다. 지랄을 하세요. 걔네들이 탄핵을 시켰는데. 내각제, 내각제 통과가 됐다 쳐. 박근혜 대통령 나와요? 안 나오죠. 못 나오는 거예요. 이명박은 나올 수 있지. 왜? 내각제 총수가 누구냐? 이명박이기 때문에. 그럼 내각제 됐다 쳐. 내각제 과도기적이잖아. 바로 도입했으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도 계속 감옥에 있어야 돼. 왜? 나오면은 탄핵의 의미가 없어지거든. 그러니까 뭐 보수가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뭉쳐서 뭐 할 건데? 대통령이 못 나오시는데. 오히려 대통령 감옥에 집어넣은 애들이 걔네들인데. 이해돼요? 그러니까 보수파 애들은 존나게 그냥 어? 야, 우리가 보수가 단결해야 된다. 모여야 됩니다. 그래야 박근혜 대통령 나오십니다. 그게 거짓말인 거 아시겠죠? 거짓말이니까 낼름낼름 하는 거야. 그래서 쓰레기! 쓰레기! 그러는 겁니다. 쓰레기! 김병준 그 사람이 무슨 뭐 교육부 총리, 부총리 무슨 뭐 이런 말 과거에 많았죠. 노무현 정권 때. 노무현 쪽 사람이야. 노무현 쪽 사람이라고. 노무현. 응. 아, 노무현 훌륭하시지. 응? 노무현 하면은 아, 우리 음악의 역사적인 응? 그런 큰 몇 개가 있었잖아. 음악 세계에. 대박. 어. 저는 요즘 정해진으로 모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정해진. 예. 정해진으로 정했습니다, 여러분들. 정해진이 누구냐고? 어? 사랑의 계, 계산기. 사랑의 계산기. 사랑의 배터리. 어, 한번 딱 쳐봐. 끝나는 거야. 음. 근데 내가 좀 잘못 생각했어. 음. 정해진으로 모여야 돼. 어. 그 다음에 얘기할 거는 여러분들, 첫 번째가 아, 이 보수파리 애들. 야, 드디어 이 노무현 세력과 맞서 싸웠다고 자랑질했던 이 보수파리들. 노무현이 그때 돈이었거든. 아, 잘 들어온다 이러거든. 근데 이 노무현의 라인에 있던 사람은 이제 빨아야 돼. 왜? 자기가 먹고 살려면은. 탄핵 기각, 탄핵 무효 이랬던 애가 홍준표 어 하다가 김성태 하다가 이번에는 김병준까지 왔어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게 일 번이고, 이 번 해리 해리스. 해리 해리스 얘기하자면은, 자, 우리 대한민국 있고 일본 방파제 하나 있고 중국 들어온 거 하나 있고, 어, 이게 세계, 세계 지도예요, 여러분들. 어, 이건 대한민국, 얘는 북계. 음. 자, 해리 해리스가 어머니가 일본계죠? 태어난 곳이 어디예요? 미국에서 태어났어요? 아니죠. 일본에서 태어난 사람이 해리 해리스예요. 아버지가 미국인이야. 그래서 어떻게 부르냐? 일본계 미국인으로 불러요. 이 사람 무슨 뭐 하버드, 무슨 뭐 프린스턴, 뭐, 뭐 되게 뭐 좋은 대학교, 뭐 학사, 석사, 박사 뭐 이런 식으로, 프린스턴은 모르겠고 그런 식으로 한, 한 곳에서 세계 받는 게 아니라 돌아다니면서 세계를 받았더라고. 어, 그런 사람이 와, 미 태평양 함대 사령관. 잘, 예, 예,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일본이야, 일본인. 베이스가 일본이라고. 일본인 세계 이 차 대전 때 야, 진주만이다 갔잖아. 진주만 가자 해가지고 존나게 그냥 휘 바바바바바방 했잖아. 초토화되고. 그 일본의, 어, 일본의 일본인을 미 태평양 사령관으로 맡겼고, 그 사람이 어떻게 됐다? 대한민국의 주한 대사로 왔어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주한 대사로 와서 야, 동성애 퀘어 축제 거기 가서도 어 이러고 있는 거야. 무슨 뜻이냐? 이게 좋은 점 나쁜 점이 있는데, 일본의 좋은 점부터 얘기할게요. 일본의 자유통일 세력을 일본에 의해 가지고 막을 수 있어요. 크게 말하면 그거야. 자유통일 세력이 와가지고 북한을 견제할 수 있다고. 그런데 나쁜 점은 주한미군이, 주한미군, 일본에 주일미군이 있잖아. 대한민국에 있는, 응? 군사 전문가가 되게 많을 텐데 트럼프가 신뢰한 사람은 일본이었다는 거지. 대한민국 너 못 믿겠다. 아. 그건 일본, 일본인이잖아. 그러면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논하겠어? 미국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일본 생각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한문에 아, 천안함 용사들, 연평해전 영웅들 거긴 안 가고 퀘어 축제 가는 거야 그냥. 아 하고 미국 대사에다가 현수막을 딱 걸어놓는 거야. 무지개 현수막을. 이해돼요? 우리나라 보수 세력을 못 믿겠다. 아, 그러니까 너는 이런 거 당해도 싸다. 혹은 너희들 키워줄 생각이 없다. 왜? 일본이기 때문에.
그런데 일본계 미국인이 주한대사로 왔다면은 일본에 있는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 뭐겠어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북한에 일본 세력이 들어갈 거예요. 해리 해리스를 주한대사로 만들기 위해서 일본에 있는 아베 총리이, 다른 일본 사람들이, 정치인들이 어떻게 트럼프한테 똥꼬 존내 빨고, 어? 와, 골프장 가다가 한번 생쇼로 넘어지고 그랬겠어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근데 문재인은 뭐 하고 있죠? 문재인? 야, 종전협정하자. 미국에서 단칼에 거절. 문재인? 문재인이요? 러시아 갔죠? 아, 제가 대한민국 대통령입니다. 아, 푸틴 안녕하세요. 푸틴은 대답을 뭐로 했죠? 폭격기. 퓨! 폭격기 한번 <laughs> 돌았죠. 보답은 폭격기로 한다. 그게 개무시하는 거야, 그냥. 어. 개무시하는 거라고. 어? 일본계 미국인이 주한대사로 온다? 대한민국 너희들 신뢰도 제로다. 그걸 의미하는 거야. 일본이 과거에 진주만 해가지고 미국한테 가장 아픈 상처를 입혀도 그것보다 니네들 하는 꼬라지가 개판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주한대사로 해리 해리스가 온 거야. 북한 그러면 어떻게 될까? 북한. 북한은 해리 해리스 할 수가 없어. 일본이기 때문에. 그럼 김정은은 어떻게 했다? 김정은 좆된 거야 그냥. 어, 정은이는. 음. 아니, 주한 대사가 주한 미군의 어떤 장성급보다 훨씬 더 계급이 높아요. 서열순위 일 위야. 주한 대사가. 걔를 더 신뢰한다고. 트럼프는 문재인보다. 푸틴도 문재인의 뭐? 니 거 다 안다. 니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어, 와서 어, 러시아 음? 하원에서 연설 한번 딱 때려주고. 응? 여러분들. 그랬더니 푸틴이 보답으로 폭격기가 왔어요. 어, 전투기도 오고. 대한민국 영공을 침투했습니다. 침투. 야, 들어왔어 그냥. 이게 뭔 뜻이겠어요? 어, 개무시지 개무시. 오케이? 여러분들. 나는 보답으로 폭격기를 해줬다. 푸틴의 사이즈입니다. 예, 사이즈라고. 큰일 났어요 여러분들. 이거 뭐로 할 거야 이거? 어?
중국은 이게 며칠 전에 기사인데, 음, 삼성이랑 뭐 엘지랑 정유소 이런 거를 만들어준다고, 야 무상으로 만들어줄 테니까 우리 삼십 년 동안 계약을 하자. 그 대신 광고 삼십 년을 거기 위에다가 쓰게 뭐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했나 봐. 근데 지금 이 시점에 칠 년 남았거든. 칠 년 남았는데, 야 도로에 미관상 안 좋다, 아, 우리 재개발인가 뭔가 하겠다 하면서 지 마음대로 다 뜯어내고 했어요. 이게 중국이야. 중국 왜 나쁜지 아세요? 아, 우리 중국 기업들을, 와, 우리가 세계 기업들 다 우리 임금 싸요. 어? 다 들어오세요. 그지랄 해놓고서는 기업들이 입주하잖아. 그러면은 낼름하면서, 야, 기술 이전을 전제로 해서 너희들 이거 공장 돌릴 수 있다. 이렇게 나가는 거야. 기술 이전. 어. 계약서에 그딴 거 없거든. 어. 아, 싼 값에 다 하세요. 물건 만드세요. 이랬다가 정작 다 들어와서 공장을 돌려 그럴 때, 아니 기술 이전을 목표로 해서 해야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걔 그지 같죠. 어, 근데 실제로 대한민국이나 다른 세계 각국에 있는 투자를 했던 기업들이 이거 다 당했어. 음, 당했다고. 기술 이전. 어. 그럼 기술 이전을 조건으로 해서 공장을 돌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막 터지는 거야. 결국엔 공장을 뺏겨요. 어. 그래서 친중하는 거는 얘네들은 간첩 세력들이다. 어. 크게 보면 간첩이야. 친중, 친중. 응? 중국, 중, 아유, 기술 이전 그딴 얘기도 없는데, 야, 너희도 공장 돌리려면 공장 다 짓고 나서, 어? 공장 돌리려면은 기술 이전을 전개해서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 어, 안 돼, 이래서. 음. 해리 해리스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이 있지만은 좋은 점은 북한을 꽉 째는 거야. 음? 야, 정은아, 애완견 일로 와봐. 이거야, 이거. 어, 트럼프의 애완견 김정은이니까. 근데 나쁜 점은 뭐냐? 우리가 진짜 제대로만 했으면 어떤 대한민국이 한반도에 가지는 이권들을 우리가 전부 다, 다 컨트롤해서 가져올 수 있는데 그걸 못한다는 거지, 이제. 음. 트럼프 입장에, 트럼프 봐요, 그럼. 트럼프 입장에 생각해봐라고. 전화 띠 거는데 문재인한테 하겠어? 해리 해리스 하게. 해리 해리스한테 하지, 그냥. 어. 해리 해리스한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응. 자, 첫 번째 얘기한 거는 보수팔이 애들 김병준 존나게 빨 거다. 두 번째는 해리 해리스에서 간단히 설명했고, 세 번째는 예, 여러분들 음, 법정신문 만들었습니다. 법정신문 만들었어요. 오늘 등록증이 났는데 금요일날 신청해서 그 다음 주 월요일, 오늘 이렇게 나오는 거는 왜 이렇게 작업이 빠른지 할 게 저는 많거든요. 음...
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신문사 인터넷 사업 증명 등록서고, 어, 등록번호가 서울 아 공오삼공육이에요. 제호는 법정신문이고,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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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코트 paper p a p e r 점 net. 지금 제가 사이트를 만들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이 사이트는 임시고, 어, 훨씬 더 신문 나오는 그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인터넷 신문사 있죠. 그것처럼 변할 겁니다. 일단은 임시 사이트 만들어 놓고 한 거예요, 제가. 예. 기자들 뽑을 거고 돈 없어요, 근데. <laughs> 돈 없어요. 내 것도 없는데 뭘. 발행 목적, 주요 사건의 재판에서 신속한 재판 정보를 기사화하여 제공함으로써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킴. 발행 내용, 대법원, 각급 법원, 헌법재판소 등 법원의 최신 뉴스와 대한민국 법의 전반적인 법적 내용 등 상기 발행 목적에 부합하는 내용만을 게재함. 유튜브 중심. 음. 음. 요, 요거는 등록증이고, 요 뒤에는 준수사항이에요. 이거 다 봐야 돼요. 예. 통과가 안 될 줄 알았는데 통과돼서 어, 여기에 이제 하고, 주된 목적은 너 왜 법정신문 이런 거 만들어서 알고 싶냐. 아, 주된 첫 번째 목적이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두 번째 목적 뭐겠어요? 채널에이나 티비조선에 나가서 법정신문 대표 강수산 해가지고 패널을 불러와. 아, 얘기 한번 해보자. 토론하기 위해서. 첫 번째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두 번째 토론했을 때 커리어에 딱 들어가는 거지. 아, 법정신문 도로, 어? 대표, 어? 이렇게 하는 거지. 이 두 가지가 주된 거고, 나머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그건 잡다한 거야. 법정신문에 올인하겠습니다. 슈닝티비를 법정신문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법정신문을 계속 뭔가 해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법원에 법조 기자가 되려면은 어떤 요건이 또 필요하냐? 기사를 썼죠. 그거 시점으로 해서 육 개월 동안 기사가 계속 나오고 육 개월 뒤에 법조 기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걸 통과해야 법조 기자가 되는 거야. 어, 그러면은 법원 내에 기자실이 따로 있어요. 책상이 있고 뭐 탕비실도 있고 있어요. 예. 그런데 자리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 음. 자, 세 번째 소식은 그렇고, 오늘 네 번째 소식은 오늘 주옥순 엄마부대 대표를 만났는데, 제가 조금 이 경영에 대해서 어, 경영에 대해서 인센티브나 혹은 충고, 조언 이런 것들을 많이 해드리고 왔어요.